어떤 드라마는 보고 나면 마음 한 구석이 따뜻해지죠. 폭싹 속았수다. 그 이야기를 만든 사람 임상춘 작가를 아시나요? 오늘 그녀의 글에 담긴 온기를 따라가 봅니다. 그녀는 얼굴을 드러내지 않는 작가입니다. 프로필 사진도 인터뷰 영상도 거의 없죠. 하지만 대본 한 줄이면 충분했습니다. 사람을 울리고 웃기고 기억하게 만드는 힘. 이천십칠 년 쌈 마이웨이로 이름을 알렸고 이천십구 년 동백꽃 필 무렵으로 대한민국을 울렸습니다. 이름만 들으면 왠지 시골 할머니일 것 같은 임상춘이란 필명. 그 안엔 수많은 청춘의 눈물과 미소가 담겨 있었어요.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면 안 되는 이유 있어? 쌈 마이웨이. 사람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할 수 있는지 그 끝까지 가보고 싶어. 동백꽃 필 무렵. 덜 아프고 덜 후회하면 다행인 거지. 폭싹 속았수다. 이 짧은 문장들에 우리는 얼마나 많이 울고 웃었는지요. 대본이 아니라 누군가 내 옆에서 살며시 건네는 말 같았죠. 동백꽃 필 무렵은 멜로와 스릴러의 조화를 이룬 독특한 작품이었습니다. 작가는 한 인터뷰에서 말했어요. 누구나 한 사람쯤은 끝까지 지켜주는 존재가 있었으면 좋겠다. 동백과 황용식, 그들의 서툴고 따뜻한 사랑이 우리 마음을 툭 두드렸죠. 그리고 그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임상춘 작가는 제주로 떠납니다. 제목부터 특별했죠. 폭싹 속았수다. 제주 방언으로 매우 수고하셨습니다 하는 뜻. 이 드라마는 제주도의 사계절을 살아가는 한 여자의 일대기를 담습니다. 바닷가를 걸으며 조용히 혼잣말을 하던 장면, 엄마가 들려주던 말투, 고요한 마을 풍경. 그 모든 장면에 우리네 엄마와 할머니가 겹쳐졌습니다. 제주 방언도 생소하지 않았어요. 언어가 달라도 마음은 같으니까요. 임상춘 작가는 늘 말합니다. 제가 쓰는 건 특별한 영웅 이야기가 아니에요. 그냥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이야기죠. 그래서일까요? 드라마 속 모든 인물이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주인공도 이웃도 동네 시장 아줌마도 그들의 말투와 습관, 아픈 과거와 작은 희망까지. 그녀는 사람을 관찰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써내려갑니다. 잘 쓰는 글이 아니라 진심이 느껴지는 글을 쓰고 싶다는 임상춘 작가. 화려한 대사보다 사람의 체온이 닿은 말 한마디. 그게 임상춘식 이야기의 매력입니다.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보다 더 잘 써주는 사람. 그게 바로 작가 임상춘입니다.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임상춘 작가의 대사는 무엇인가요? 폭싹 속았수다가 끝나도 그 여운은 오래 남을 겁니다. 작가 임상춘. 우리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. 앞으로는 임상춘 작가의 작품에서 느꼈던 감동과 메시지를 더욱 다채롭게 살펴보겠습니다. 작가의 작품들이 우리에게 더 많은 울림과 위로를 전달할 것이라 기대됩니다. 임상춘 작가의 이야기가 우리 곁을 지나가면서 그 속에 담긴 따뜻함과 감성을 함께 나누며 다음 작품을 기대하는 마음을 심어주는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. 계속해서 임상춘 작가의 작품을 응원하며 그녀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어 나가는 소중한 여정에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